체크아웃 했고 이제 세차하러 가볼까 합니다. 호주에서 처음으로 세차장을 이용해요. 세차하러 가는 이유가 물론 차가 더러워서 간만에 씻겨주고 싶은 이유가 가장 크긴 하지만 호주에서는 이 햇빛이 워낙 세기 때문에 차가 언제 또 페인트가 벗겨져서 sunburn 현상이 일어날지 몰라요. 그래서 차를 씻겨주면서 왁스, 그 코팅을 좀 입히면서 sunburn에서 조금 예방 차원에서 car wash를 하러 가는 거죠. 그래서 집에서는 평상시에 캐러밴 파크에다가 차 대놓고 물 뿌린 다음에 car wash액만 좀 문질러 줘가지고 처리를 했었는데 이번엔 제대로 wash를 해볼까 합니다. 저기 3에 세워도 될 것 같은데? 차가 생각보다 많네. 어우, 상당히 시끄럽네. 타이어 닦고, 거품, 또 거품, 브러쉬, 고압 세척, 왁스, 또 왁스, 린스. 이걸로 마무리인가 봐. 카드를 한번 대볼까 일단?
아,
잠깐. Tap your card. 다 한 다음에 stop 버튼 누르면 된다는 것 같은데 이건가 stop이?
어.
됐다. 눌렀어. 그 다음에
1번. Go go! 미션! Go go! <laughs>
이거 타이어잖아. 1번 이건가?
아, 타이어를 깨끗하게. 깨끗한 타이어.
이거 원래 다른 사람들은 skip하기도 한다는데
어.
일단 우리는 정석대로 한번 해보자.
그래.
우리 거 이거 타이어 커버라서. 그 다음에 pre-soak라는
2번. 어. <laughs>
이걸로 바로 넘어가 볼까? 이게 더 빨라 보여.
어.
이건 물인데? 이건 물인데? 일단 이걸로 좀 닦는 건가?
그 옅은 거품물인가 봐. 시원하게 해주세요.
브러쉬를 갖고 와라.
브러쉬야, 브러쉬.
<laughs> 왜 이렇게 바빠?
아니, 나 바빠. 브러쉬가 원래 이렇게 짧나?
브러쉬?
브러쉬 왜 이렇게 짧아?
<laughs>
원래 이렇게 긴가? 우리는 외관보다는 일단 딱 대충 닦는 건 어차피 맨날 할 수 있으니까 대충 닦고 내부 청소가 오늘 주 메인이니까
어. 아, 맞아.
평상시엔 브러쉬 없으니까 브러쉬 못하는 이런.
그런데.
근데 어차피 농장 가면 바로 더러워지지만
응.
한국에서도 세차한 적 거의 없는데
<laughs>
이 하부가 더럽다고.
맞아. 일해라, 노동자여.
난 일한다. 난 일해.
<laughs> 깨끗하게 하여라.
이 번호판과 엠블럼을 깔끔하게 닦아야지.
<laughs> 그렇대요.
이 호스가 차에 안 가면은 기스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우리 봉봉이 아주 깨끗해지고 있구만. 뒤에 대기차도 있네. <laughs> 부담스러워. 여기도 주말에는 세차도 아니구만.
호주는 이런 게 낙이요.
다 했어, 이제. 거품 다 묻혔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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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벌써 7달러야, 7달러.
안 돼, 안 돼.
벌써 7달러야.
딴 거 눌러, 눌러.
딴 거 눌러? 알았어.
그 밑에 거 눌러.
여기.
이거 뭐야?
저거, 거품물. 물로 이제 헹궈, 헹궈. 왁스하기 전이야, 왁스하기 전. 이렇게 물로 이제 왁스하기 전에 물로 이제 거품 헹구는 건데 벌써 8달러 돌파. <laughs> 이래서 앞에 그런 걸 좀 생략을 하나? 깨끗하게. 내놔, 내놔.
저거야, 나와, 나와.
<laughs> 이상한 총같이 생긴 게 있어. 열심히 뿌려주세요. 애기 벌써 11달러야. 다음 단계. On!
또 이제 품어내자.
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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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스.
린스. 이게 코팅이 이제 허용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물방울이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이거 물 왜 이렇게 약해? 이게 린스라서 엄청 약하다. 왁스를 너무 많이 했나봐.
벌써 9번째야?
하나 건너뛴 거야. 왁스, 어차피 비슷한 왁스 같아.
그랬구만. 안개분사로 마무리. 우리 봉봉이 깨끗해졌나요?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시는. 싸! 싸!
3 눌러서
14.35.
그 다음에 stop. 그리고 우리 저쪽 이제 drying 저쪽에다가 여기에다가 대면 되잖아. 뭐 이런 수건이라든지 뭐 타이어 광택제 이런 것까지 다 판매하는 것 같아. 이건 방향제 같은 거고. 자, 이제는 drying 해야죠. Drying하고 청소기로 쫙 빨아내 버려야지. 이제 청소기 할 건데 청소기 하기 전에 물건 같은 거 일단 다 빼자.
아.
하기 전에 일단 문틈에 낀 거 고압으로 다 날려보내야 돼.
아.
이거 코인이다. 코인 바꿔와야 돼.
아, 그래?
10달러짜리. 원코인. 2달러짜리랑 이건 토큰인가? 1, 2, 3, 4. 아, 1달러짜리 두 개 준 거지?
1달러.
고압이 맞나? 물인데? 아, 야, 이거 냄새나게 하는 그런 건가 봐.
물인데? 아.
그냥 여기다가. 운전석에 무슨 일이 있던 거야? 이제 정비하고 값세.